자, 우리는 소만 중만도 아니고 대만 타이중에 왔습니다. 예! 맛없구만. 맛없어.
아, 먹어봐야 돼. 이게 뭘까?
결론은 맛없지.
안 달아.
이게 맛이 없지.
안 달면 맛없지. 이거야.
할인이 하나도 없.
모모다다.
무슨 맛? 갈비 맛? 갈비 한번 봐봐.
진한 갈비탕에 진한 갈비탕에 국수를 넣어서 먹는 맛.
이건 만두.
왜 그래?
내 취향이 아니야. 어, 하여튼 shake래, shake shake. 요거는 이게 흔들어서 먹어야 된대요.
도도. Just, just 도도.
요거도 흔들어주세요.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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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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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우리는 지금 궁원안가로 가고 있습니다. 이 비오는 날에 아이스크림이라. 바로 여기 궁원안가. 와, 엄청나구만. 이런 사람들이 궁원안가 궁원안가. 이 초콜릿 봐. 초콜릿 보세요. 와, 초콜릿, 초콜릿, 달달한 초콜릿. 쭉 당겨볼까. 루돌프, 루돌프, 루돌프. 심원춘.
아, 이렇게 먹으라고? 요거는 마파두부, 마파두부, 마파두부,
마파두부. 마파, 어, 마파두부.
샤오롱바오, 바오바오, 샤오롱바오, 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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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오. 새우볶음밥.
육즙이 엄청 나오거든.
뜨겁겠네, 엄청.
조심해야 돼. 막 육즙이 쭉 나오거든? 육즙이 쪽 빨아먹어.
샤오롱바오 좀 먹을 줄 아는 여자? 좀, 진짜로?
야, 육즙이. 이거는 안 먹어본 자는 말을 하지 마라.
나 말 안 하고 있잖아, 그래서.
육즙. 육즙이 쩍쩍.
소스. 조금 찍어서. 이거 이렇게 오다 해서. 이게 night market 밤에 인기가 많아서 night market 이름을 이렇게 졌나봐. 응? 맛있겠지?
잘라달라고 하면 이렇게 달라고 그러고. 바로 먹을 거라고 하면 잘라주니까.
Salt 커피 딱 좋았어. 이게 이렇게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 팔십오 도씨 salt, sea salt 커피. 응? 맛있어.